초역세권에서 만나는 더욱 특별한 미래가치! 지하철 남구로역 도보 4분 거리에 구로와 가산 디지털 단지, 이른바 G밸리를 아우르게 될 더블 프리미엄 아파트가 등장한다는 소식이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남구로역 동일센타시아가 여러분께 선사해드릴 더블 프리미엄 입지 여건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구로와 가산 디지털 산업단지를 모두 아우르는 초직주 근접 아파트인 남구로역 동일센타시아는 서울시 구로구 가리봉동 113-1회 3개 필지에 들어섭니다. 지하 2층, 지상 7층 높이의 3개 동 규모로 1, 2인 소형 가구에 적합한 가리봉동 최초의 단지형 아파트입니다. 전용 면적 10평형에서 25평형까지 총 16개 타입의 중소형 평면을 공급해드리고 있으며 주차 대수는 세대당 한 대로 총 162대 규모의 전세대 지하주차 공간과 최신 트렌드에 맞춰 전기차 충전시설도 제공합니다. 남구로역 동일센타시아는 지하철 7호선 남구로역 2번 출구에서 불과 300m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도보 4분 거리에 1, 2, 7호선까지 연결되는 트리플 역세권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1, 7호선이 환승 구간인 가산 디지털역과 2, 7호선이 지나는 대림역, 2호선 구로 디지털 단지역이 사업지 반경 1km 이내에 위치하고 있어 고속터미널과 여의도, 서울역은 물론 강남까지 30분 이내로 빠르게 이어지는 특급 입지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남구로역 동일센타시아는 상시 근무 인원만 약 16만 명에 달하는 가산, 구로디지털 단지, 통칭 G밸리의 풍부한 주거 수요를 품고 있어 신규 공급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서남부권에서 초직주 근접의 높은 희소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 가리봉동 1, 2구역의 적극적인 재개발 진행과 함께 서울시 공공재개발 신청이 완료된 상태로 미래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남구로역 동일센타시아의 교육 환경도 매우 우수한데요. 특히 도보 1분 거리에 구로남초등학교가 인접해 있으며 구로 중고등학교도 지근거리에 있어 통학 환경도 우수합니다. 당 사업지와 직선거리 650m 부근에 영서중학교가 위치하고 있어 학생들을 위한 안전한 도보 통학 환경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단지 주출입구 바로 옆에는 구로구에서 운영하는 구립 어린이집이 있어 유아가 있는 젊은 세대 가정에 아주 좋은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남구로역 동일센타시아는 원스톱 쇼핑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마트 구로점을 시작으로 롯데, 마리오, 현대에 이르는 3개의 아울렛과 가리봉 재래시장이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구로남체육센터와 고려대 구로병원과 강남성심병원이 인접해 있으며 G밸리 내에도 중소병의원이 다수 인접돼 있어 입주민분들의 건강과 의료 인프라까지 최상의 프리미엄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남구로역 동일 센타시아는 에너지 절약과 친환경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4가지 시스템으로 태양광 발전 시스템과 채광 시스템, 빗물 재활용 저장 시스템, 고효율 LED 조명이 단지 내에 적용돼 있으며 무인 택배 시설, 전기차 충전소, 단지 내 지하 1층 택배 차량 진입, 주차 관제 시스템, CCTV와 같은 홈 시큐리티 시스템 등 입주민들의 스마트 라이프를 위한 스마트 생활 시스템도 갖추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구로역 동일센타시아는 어린이 놀이터, 관리사무소, 경비실, 노인정과 같은 복리시설은 물론 작은 도서관, 주민운동시설, 주민휴게공간 등의 편의시설 또한 골고루 배치해 생활의 편리함을 더해드렸습니다. 합리적인 분양가로 누리게 될 G밸리의 double value! 중도금 40% 무이자와 발코니 확장 무상 제공으로 경제적 부담까지도 덜어드리는 남구로역 동일센타시아의 프리미엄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옵션과 입주 일정 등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나 주택 홍보관을 통해서 문의해주세요. 고맙습니다.